숲속 동물 친구들의 겨울나기. 친구들은 어떻게 겨울을 보낼까요?
찬바람 쌩쌩 흰 눈이 펑펑 숲속에도 겨울이 찾아왔죠. 동물 친구들은 어디로 갔나 겨울잠을 쿨쿨 자러 갔지. 언제나 스스로 체온 유지해야 하는 동물들 음식물을 먹어서 열을 얻는데 한겨울에는 먹잇감 구하기 힘들어 겨울잠을 쿨쿨 자러 갔지. 스스로 체온 조절 못하는 동물들도 있지. 매서운 추위 눈보라치는 추운 겨울에 온몸 꽝꽝 체온 떨어져 얼어 죽을까 봐 죽은 듯이 쿨쿨 겨울잠을 잔대.
추운 바람을 피해 몸을 꼭꼭 숨기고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 어? 저기 엄마 곰이 보여요.
나는야 곰 겨울잠을 자기 전에 배 빵빵 잔뜩 먹고 에너지 저장. 따뜻한 동굴 나무 구멍 찾아 잠을 자요. 가끔 일어나서 육아를 하기도 해요. 나무 구멍에는 다람쥐가 자요. 도토리도 보여요. 배고프면 잠깐 깨서 먹고 또 잠들죠. 너구리는 마른 풀 모아 미리 잠자리 만들죠. 뾰족뾰족 고슴도치도 잘 자요. 개구리와 뱀 남생이는 땅속 물 밑에서 겨울 동안 깨지 않고 깊은 잠을 자요. 어두운 동굴 거꾸로 매달려 자는 박쥐 너무 추우면 깨요. 체온 올리고 또 잠들죠. 잘 자요 친구들, 따뜻한 봄에 만나요.